벌레, 나방이나 벌레들이 그쪽에 알 실질 못합니다. 그래서 도포제를 만들고 있는데요. 이게 우리 목공용본드 오늘은 지금 4개를 일단 넣고요. 그 다음에 요거 저희가 이제 제가 만든 자담 유황 약 400cc 정도. 예. 붓이 너무 길어서 작은 붓을 사가지고 조금 잘랐어요. 너무 대면 바르기가 힘들고요. 물을 조금 더 섞어야 되겠네요. 그래서 요런 전정 부위를 발라줘야지, 특히 이제 요런 끝에 요 구멍 있는 부분 같은 경우에 막아줘야 물이나 요런 게 안 들어가고 좋습니다. 오늘은 도포제 만드는 과정을 보여드렸습니다.